자, 안녕하세요. 음, okez 오길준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 나갈 거는 이제 circum인데, 이 circum은 around하고 이 표현도 있습니다. 이제 둘러싸는이라 하는 거죠. 둘러싸다 하는 표현도 이제 같이 간다 하는 거예요. 우선 이 부분은 그냥 여러분이 이대로 놓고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는 이게 두 페이지로 지금 구성되어 있는데 뒤에 것까지 볼 테니까는 멈춰놓고 모르겠는 거 한번 보시다 보시라 하는 거죠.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근을 모르면 항상 얘기하죠. 어근을 모르면은 접두어 의미가 사실상 살아나지 않는다 아, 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이제 뒤에 가다 보면은 앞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몇 강 안 되지만 좀 길게 온 것도 그 있고 그러는 게 계속 어근 베이스로 좀 어근을 이제 설명하는 쪽으로 좀 그 시간이 지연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밑에 가다 보면 그게 대부분 반복이 돼요. 반복이. 그래서 보면은 좀 감 잡기가 이제 좀 더 쉬워진다 하는 거죠. 예, circumstance, 그럼 이 단어는 여러분이 많이 봤을 거예요. 이제 스탠드라는 것이 서 있다 하는 거죠. 원래는 서 있다 하는 것이 꼭, 꼭 그 물건이 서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제도가 서 있는 것까지를 마찬가, 그 마찬가지로 보면 됩니다. 에이엔씨는 어떤 이제 명사형 의미가 되니까 뭔가가 세워져 있는 상태, 그러니까 주변에, 여기서 어차피 이게 이제 주변이 되겠죠. 여기가 좀 주변에 뭔가가 놓여져 있는 상태로 보면 돼. 그래서 상황, 환경, 사정, 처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의해서 결정되는 건 어떤 상황에 처한이라는 개념이 됩니다. 과거분사 형태의 형용사 역할을 할 때 이렇게 상황적인 상황 이런 식이 되는 거고요. circumstantiate 이 부분도 여기에서 이놈이 동사화 된 걸로 보면 됩니다. 여기에서 에이티가 이제 동사가 돼서 상세하게 설명하다, 상황이 증명해준다, 이런 이런 의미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 자체는 이제 뭐 그 쉬운 단어는 아니지만 그렇다 그 이제 이해하기에는 뭐 이걸 알고 이런 식으로 한다 치면 바로 이해가 되는 거죠. 명사형이고 뭐 이제 이렇다 하는 거고요. circumspect에서 이 spect라는 건 주위를 spect가 보다 했잖아요. 그죠? 주변을 살펴본다고요. 막 살펴봐. 그게 어떤 놈이야, 이놈 성격이? 아, 이 새끼가 아주 뭐 하는 새끼예요? 신중한 놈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다, 이렇다 하는 거예요. 명사형이라는 건 형용사형이라는 건 알 것이고. 그러니까 원래는 기본적으로는 이 단어를 알면은 형용사꼴이나 명사꼴은 뭐 ness가 들어가건 tion이 들어가건 이건 명사형이고 티아이브이가 들어가면 형용사형이다. 여기까지는 안단 말이야. 근데 이게 그 이 꼴이 바뀌면서 의미가 완전히 또 다양해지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신경을 써야 되겠지만 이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놈 하나만 하면 의문의 감 잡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circumference에서 이 fer라는 것도 우리 항상 본 거예요. 이게 Carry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 가다 보면 이제 그 보면은 응, 알겠다 이렇게 되죠. 어. 그래서 이제 그 날라놓는다 하는 게 주변에 내가 주변에 뭔가를 날라놓을 수 있는 그 범위나 경계를 얘기를 해요. 원주 이제 이거는 수학적인 측면이라든가 이래서 도형이라든가 이쪽에서 얘기고, 그러니까 주변 주위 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범위 쪽이 되니까 영역이 되고 경계선이 되고 이렇다 하는 거고요. Circumlocution에서 이 loc라는 거, 이, 이 C자가 Q자로 이제 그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loc라는 것이 speak예요. 말하다 하는, 하는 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말을 하는 빙빙 이 새끼가 돌려서 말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돌려서 말한다, 돌아다니면서 말한다. 이거, 이거는 아니라는 거 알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너무 물리적인 그 이제 측면에 맞춰놓은 거고, 그죠? 그래서 이제 추상적이라든가 비유적인 표현으로 가는 것까지 항상 생각을 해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어떤 어근이 있을 때 이걸 비유적으로 그 이제 좀 더 의미가 확산될 때가 훨씬 어렵습니다. 그래서 완곡한 표현이다 하는 거죠. 완곡한 표현에서 이제 계속 막 삥삥 둘러대는 거. 대답을 할 때 너 이거 했지? 그러니까 삥삥 둘러대는, 대면서 하면 이제 그게 핑계가 된다 하는 정도로 보면 되겠죠. 밑에서는 circumnavigate에서 이 navi라는 것 자체는 이게 원래는 sea가 되고요. 아니 ship. Ship이 되고 바다가 다니는 곳이기 때문에 이 바다가 되기도 하고 그래요. 배, 아니, 바다가 다니는 곳이기 때문에 배가 다니는 곳이기 때문에 바다가 되기도 한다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이 아이지라는 것은 뭐냐면 이게 go예요, go. 원래는 act, act의 의미도 되고 go다 하는 의미예요. 이, 이그라는 것 자체가 두 가지 의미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배가 다닐 수 있는, 그래서 이거 자체가 원래는 항해하다죠. navigate라는 얘기는 항해하다라는 건데 이게 그래서 차량에서 내비게이션도 여기서 나오는 거고, 이 항해라는 것은 꼭 뭔가 타고 다니는 것 전체를 대변해버려요. 그래서 우주를 항해, 항해하는 것까지를 포함한다 하는 거죠. 이렇게 삥삥 돌아서 그러니까는 일주하다, 뭐 이제 주항하다 이렇게 된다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여러분 보면 알겠죠. 이거 뭐 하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circumcise에서 이 size라는 것이 이거 자체가 컷입니다. 컷. 자르, 자르다 하는 의미예요. 이것도 앞에서도 또 나왔어요. 씨아이디도 역시 그렇다 했고, 그리고 씨아이디는 또 떨어지다 하는 의미도 있다고 그랬고, 다른 어근입니다. 그때는 씨아이디가 떨어지다 하는, 그리고 또 죽이다 하는 의미도 있어요. 씨아이디이로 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를 각각의 어근에서 여러분이 봐야 된다는 게, 뭐 여기서 무슨 뜻이지? 뭐로? 이 세 가지 중에서 뭐, 뭔 거지? 무엇인 거지? 이걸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을 자른다. 근데 할례하다, 음핵 표피를 자르다, 뭐 이렇게 된다는 게 이제 마음을 정결하다는 것은 이 할례라는 것이 남자 같은 경우 성형수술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죠? 어. 여자 할례라는 것은 이제 그 이슬람교 쪽인가 그 여자들에서 이제 뭐 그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그 이 이제 그 이게 이제 그 여성 인권과도 관련 있는 관계가 있는 이런 편이 되겠죠. 근데 이게 이제 비유적으로 나왔을 때 마음을 청 이게 정결케 하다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거 자체가 대부분 뭐과 관계가 있어요. 남자 포경이다. 포경 수술한다. 뭐 고래 잡았다는 표현을 썼는데 여성도 이제 그와 같은 뭔가를 이제 남, 남성하고는 좀 반대 개념인데 그걸 한다 하는 것은 마음을, 그러니까 성욕을 없애는 이제 그런 음란한 생각을 안 한다 하는 의미에서 이런 의미로 확대돼 갔다, 확장돼 갔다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쉬워. 근데 이 부분이 어려워진다 하는 겁니다. 어휘로 간다 했을 때 똑같은 어휘인데도 뜻에 있어서 난이도는 이놈이 난이도가 높아지는. 쉽지가 않다 하는 겁니다. 그 사실상. circumvent에서 이 vent라는 것이 go예요, go. 삥 돌아서 가다 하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가서 이건 빙 둘러싸다 이렇게 보는 게 낫겠죠. 가서 삥 둘러싼다 하는 의미가 되면은 그러니까 삥 돌아서 간다 했을 때는 이제 그 피해서 간다, 우회한다, 일주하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게 일주하다 하는 의미라는 것은 그 다른 단어에서도 볼 수가 있어서 근데 일주하는 삥 돌아서 가니까 회피해서 간다 이렇게 이렇게 싸다가 되고 뭔가가 있을 때 빙 둘러싸다가 되고 그냥 에워싸다 포위하다 이렇게 된다. 포위를 했기 때문에 뭐 이제 선수 치는 거다. 한 발 앞선다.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지. circumscribe에서 이 scribe라는 것은 이거는 원래는 write이라는 뜻이에요. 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쓴다 하는 건데 여기서 쓴다 하는 의미에서 이제 그 드로우, draw의 의미, 그림을 그리듯이 선을 그리는 그런 의미로 지금 흘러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다가 선을 이제 그린다라고 보면 돼요. 의미상. 그래서 선을 긋다 하는 의미에서 경계를 정하다. 경계를 정하니까 너는 이 밖을 나가면 안 돼. 그래서 제한하다 하는 의미가 나와버린다 하는 거죠. 이제 정의한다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여기, 이거는 딱 여기까지 의미다, 의미지, 이걸 넘어가면 안 된다 하는 의미에서 여기까지 확산, 확산된다 하는 거죠. circumambient 에서 이미 여, 여러분은 이거를 봤어요. ambi라는 표현을 이미 봤다 하는 거죠. ambi. ambi라는 것이. 그 여기서는 봐봐. 이 circum도 주변이라고 이 ambi도 어라운드의 개념 있잖아요. 그죠? 그럼 around, around 이렇게 돼. 근데 around, around가 아니라 여기서는 ambient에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엔티는 이거 자체를 형용사로 그냥, 그냥 보면 됩니다. 근데 이엔이 어떤 특정한 경우에는 뭐 go의 의미도 이제 그 있다 하는, 그래서 ambient가 둘러싸는 이었어요, 원래는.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놈이 지금 중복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circum하고 이 ambi 자체도 둘러싸는 주변에 그랬는데 하나가 더 붙은 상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에워싸는, 둘러싸는 뭐 이렇다는 얘기고, circumambulate에서 여기서 이놈 설명할 때 이 amble이라는 것도 설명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amble이라는 것은 사실상은 그 접두어가 아니라 어근인데도 불구하고 의미가 요놈하고 아주 직접적으로 좀 삥삥 돌아다닌다 하는 의미에서 비슷하다 해서 앞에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휘를 이제 보다 보면 이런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중요 어근을 가장 많이 나오는 그 어근을 학습하고 나면은 대부분의 어휘가 포함돼 버리는 경우. 그러면은 그 나머지 이제 그 모르는 어근들 같은 경우는 숫자가 더 적어지잖아. 그래서 중요 어근부터 설명을 나중에 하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 어근이라는 얘기는 어휘가 많은 것부터. 그, 그 ambulance에서처럼 ambulate가 돌아다니다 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에 amble이 돌아다니다 하는 의미가 이미 이 의미가 또 그 중복되는 감이 있으니까 두루 돌아다니다, 순항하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쉽다고 그랬잖아. 그죠? 근데 여기서 넌지시 떠보다 하는 의미가 될 때는 어려워진다고. 그러니까 대부분의 표현에서 친다 했을 때 이 친다 하는 것이 손으로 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그 말이라든가 이런 걸로 치는 의미까지를 이제 그 대부분 포함하고 있는 경우가 꽤나 많다는 거예요. 대부분 아니고 꽤나 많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외운다 그러면 여기서 같은 이 뜻은 뻔히 알고 이 뜻을 외워야 되는 거지, 사실은. 그죠? 음. circumjacent에서 이 ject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제이이씨티인데 그 이, 이놈이 뭐야? 그, 그, 그 throw의 의미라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여러분이 보다 보면은 뭐냐 하면은, 야, 그 비슷한 뜻들이 너무 자주 나오네. 어근이 실제 그래요. 그래서 그냥 주변에다가 던져놓는다 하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툭 던져놓고 툭 던져놓고 툭 던져놓고 했는데 그게 내가 던졌을 때 날아갈 수 있는 어떤 주변 안에 있는 거. 그 정도 의미예요. 그래서 주변 어떤 경계에 접하는 그 둘레를 도는 이렇게 된다는 게. 주변이니까 둘레가 들어가는 거고, 이 경우는 이제 조금 더 경계라는 단어를 넣는 것은 내가 갈 수 있는 어떤 한계를 정하는 이 정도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좀 더 이제 여러분이 이제 어, 그 저기 해야 되겠죠. 그죠? 음, 음, 생각을 좀 해야 되겠죠. 음. 뒤로 가서는 circumfluence, 이것도 일단 본 거예요. 이 fluence라는 것 자체가 이게 flow라고 그랬죠. 흐른다 하는 거. 근데 흐르는데 여기서도 말이 졸졸 흐른다 쳐봐요. 그러면 되게 유창한 게 돼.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그 fluent라고 했을 때 그 흐르는 이라는 의미에서 매끄러운 게 이제 뭐 진행된이라는 의미하고 유창한이라는 의미가 같이 나와지는 그런 형식, 형식이라 하는 거니까. 어, 언어에서라면 이게 이제 유창한 이런 식으로 다른 경우에 쓸 수 있는 걸로 이제 그 적용된다 하는 거. 그러니까 circumfluence라는 게 삥 돌아서 흐른다 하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게 형용사가 될 것이고, circumflex에서 flex라는 얘기는 원래 접다 하는 의미예요.
접히는데 이제 그, 그 주변에서 접는다 하는 거죠. 곡절 악센트가 있는 이런 경우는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실제로 이 flex라는 단어 어근만 그냥 그 아는 게 되고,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음악에서라든가 뭐 이런 경우라든가 이제 좀 그쪽이 좀 더 이제 그 쓰기가 강해지죠. 그러니까 만곡하다 하는 이 의미로 봤을 때는 이제 뭐 그 뭐라고 할까, 그 이제 흐 뭔가가 흘러가다가 확 접혀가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접힌다 하는 것은 좀 그 휘듯이 접히는 것 정도를 지금 얘기를 하는 거니까 원래 이거는 fold예요, fold. Fold. 접다 하는 의미에서 나온다 하는 거죠. Flex 자체가. Circumvolve에서 이 volve라는 것은 뭐 이제 turn이었잖아, 그냥. Rotate라고 볼까요? 빙빙 돌다 하는 거. 그러니까 로, 롤의 개념이죠, 그죠? 돌, 돌다 하는 거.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그게 옆을 돈다, 주변에서 돌다 하는 의미가 된다 하는 거. 여기서 volute라는 것도 의미는 이놈하고 같다고 그랬어요. 그죠? Volute. 근데 이거는 이제 의미가 이거는 삥삥 이렇게 돈다라는, 그러니까 이놈이나 이놈이나 의미는 같은데 이, 여기에 V자가 여기서 U자로 바뀐 거예요. U자로 바뀌었을 때 의미에 약간 변화가 있어. 그냥 회전하다 그러면 이렇게 회전하는데 이거는 말다 하는 것은 두루마리 마는 이런 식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다 말다 하는 의미에서 이 부분일 때가 이제 좀 더 의미가 문제가 되죠. 이건 involve의 개념처럼 어떤 사건에 휘말린다 하는 의미로 나오는 거. 그러니까 circumvendibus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더 어려워요. 이, 이 bend라는 것이 의미가 bind에서 나옵니다. Bind에서. 이렇게 묶다 하는 건데 묶는데 빙빙 돌려서 묶어놓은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 표현 자체는 그 뭐 어떤 뭐 특정한 어떤 어휘에서 나왔는지 이걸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근으로 이제 그 분류 그, 그 분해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삥 둘러 말하는 이제 완곡한 이제 그 우회로 이렇게 된다 하는 겁니다. 이게 또 이제 bind가 어원이라고 했는데 의미가 좀 그 확 그 딱 말끔하게 떨어지지는 지금 않습니다. 그래서 circumpolar에서 이 polar라는 것이 극지방을 얘기를 하죠. 그죠? 극지방이에요. 극지에 극지 주변이 되니까 극지에 가까운 이렇게 된다 하는 거고. 뒤로 가서 circumcenter 외, 외심인데 이 센터라는 것이 가운데잖아. 가운데 주변이라는 표현에서 이제 외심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수, 수학에서 얘기할 때 이제 뭐 도형 쪽에서라든가 이런, 이런 데인데 내심 그러면은 in center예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수학책을 보든가 이런 경우가 아닐 경우에는 뭐 물리학이라고 해야 될까? 뭐, 뭐 하여튼 이런 경우가 아니면은 그 물리학에서 뭐 힘과 관련된 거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이런 단어는 보기는 힘들 거다 하는 겁니다.
그 circumcircle에서 이 circle이라는 것 자체가 원이잖아, 그죠? 그냥 이 자체가 원. 그러니까 이제 그 주변 이제 경계 쪽에 있는 circle이라는 것이 삥 둘다 하는 의미에서 가장자리 경계라는 의미 쪽이 여기서 이제 살아나는 거죠. 그 그래서 이제 경계와 맞닿아 있는 원 이렇게 보면 되고요. Circumfuse에서 fuse라는 것이 뭐야? 퍼붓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제 퍼붓다 하는데 중위에 쏟다가 아니라 주위에가 되겠죠. 그죠? 주위에. 그리고 뭔가가 있다 그러면 이 주위에다가 막 그 뿌리는 거야. 이게 꽃나무야. 꽃나무. 나무가 여기 있어. 그럼 주위에다가 물 준다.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둘러싸다 감싸다 하는 의미까지 그 있다는 거. Circumdenudation. 여기서 같은 경우는 우선은 이렇게 되면 뭐냐면 주변 침식이라고 하는데 여기까지는 좀 이제 지질학 배우는 학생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 좀 더 어려울 수 있어. 근데 문제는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de라는 것과 이 nude라는 것. 이 nude라는 것 자체가 naked죠. 발가벗은이라는 얘기야. 발가벗은. 발가벗은. 근데 naked의 의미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 누드, 누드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림이 누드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맨몸이라는 표현이지 아무것도 입지 않은. 그랬을 때 여기서 같은 경우 이 de는 이, 이게 강조의 의미야. 강조. 완전히 벗다 하는 의미야. denude 그러면은 발가벗기다. 이렇게 된다 하는 거야. 발가벗다 하는 의미야. 발가벗다 하는데 가령 이 경우에 뭐냐 하면은 그래서 이 그냥 동사로 denude 이랬을 때 그러니까 완전히 벗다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그 발가벗기다 하는 의미가 되는데 이게 토양의 개념에서 같은 경우는 이 그 풀이라든가 이, 이런 거 식생들이 하나도 없이 되어버리는 상태도 역시 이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에 침식이라는 표현이 나온 것은 이 의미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이 이제 그, 그 다 그 흙이라든가 이것이 흙, 흙 위에 있던 나무라든가 다 쓸려 내려가, 내려가 버린 상태, 흙이 쓸려 내려가 버리는 상태를 땅이 발가벗은 땅, 이런 의미에서 나왔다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같은 이 circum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이 부분만 놓고 보면은 오히려 이제 의미가 좀 더 빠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결국 보면 뭐예요? 접두어, 접두어, 어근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어려운 것일수록 이런 것들이 섞여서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Circumfluent. 이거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circumfluence가 있었잖아. 그죠? 위에. 이게 있었는데 여기 또 모르고 써놨네. 그죠? 모르고 써놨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flow라고 얘기를 했죠. Circumterrestrial. 여기서 terra, terra, terra라는 것이 흙이에요, 흙. 근데 흙이라는 흙, 흙이 되면서 이게 지구가 되죠. 그래서 지구 주변에 해서 지구를 도는 이렇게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그럼 circumflight에서 이 flight라는 얘기는 fly에서 나와, fly. 이놈이 명사죠. 날다 하는 거. 근데 fly라는 것은 도망치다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이 flee도 마찬가지죠. 이게 도망치다 하는 의미인데 명사 형태가 이렇게 간다 하는 거. 그래 이제 뭐야? 뭐 로켓이건 말건 어차피 상관이 없지만 뭐 인공위성이라든가 이렇게 보면 되게 천체 궤도를 비행하는. 그러니까 주변을 도는데 이 주변이라는 것이 무엇의 주변이냐? 지구의 주변, 주변에서 이제 천체 주변, 주위다 하는 건데 일단 의미만 보면 그 전체 글 내의 문맥, context 속에서 뭐 이 뜻은 잡힐 수가 있어요. 어, 주변을 날아? 그럼 globe에서의 globe 자체가 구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globe가 globe 자체가 이거 구체도 되고 이거 자체가 지구도 됩니다. 지구. 그래서 지구 둘레 이렇게 되는 거고 circumgyrate에서 이 gyre라는 것이 그, 그 회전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 로, rotate 개념이 된다 하는 거. 삥삥 도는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그 노, 놀이기구 타는 데 가면 gyro drop이라는 거 있잖아요. 삥삥 돌면서 쫙 내려오면서 막 돌면서 내려오는 거. 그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주변이 삥삥 돈다 하는 건데 삥삥 도는 것 자체가 주변이라는 표현을 그냥 이미 담고 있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냥 회전하다 뭐 이렇게 보면 되고요. Circumlunar에서 이 lunar라는 것이 달이가 되고 그냥 lun, lunar까지만 보면 이게 moon이에요. Moon. 그래서 달을 에워싼 달 궤도 비행 이렇게 되는 거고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이 litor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litor라는 것 자체가 이게 이, 이런 단어는 이런 어근은 사실상 외울 필요가 그 없어요. 이런 것도 몇 개 되지도 않고요. 어휘 자체는 이런 거는 아예 그, 그 라틴어나 그리스어의 어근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어떤 특정 지역에서 이제 쓰던 어휘라고 그 어휘에서 유래했다 이렇게 보는 게 그 좋아요. 그래서 어근으로서 가치는 없는데 그냥 보여준다. 이놈을 보여주기 위해서랑 접두어로 보여주기 위해서 보여준다 하는 건데 이건 뭐 그 shore 해안이라든가 해안 연안 뭐 이제 뭐 sea 뭐 이제 뭐 sea라든가 그 여기서 여기까지는 그러죠. Stream은 이제 개천 같은 게 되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 이게 이제 그 뜻이다 하는 거. 근데 자세히 알 필요는 없다. 그 연안. 그리고 이거 이거라면 일반적인 어휘책에서 보기는 힘듭니다. 근데 제가 어휘책을 만든다 그러면 이런 단어는 뺄 거예요. 그래서 상당 부분 뺄 거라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얘기했듯이 여기서 강의를 하려고 하는 목적은 뭐 이제 고등학교 수준까지라든가 이게 아니라 가능하면 어근과 관련해서 최고 수준까지 어휘를 보여주겠다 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여기서 최고 수준이라 하는 것도 뭐 생물학적인 전문 용어, 의학적인 전문 용어, 지질학적인 전문 용어 이런 형태까지는 안 갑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최고 수준이라 할지라도. 그러니까 그 외의 것들은 어근과 관련된 것은 하겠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고, 실제 고급 단어라기보다는 어근이 특이한 경우에, 그래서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어근별로 정리하는 데서 사실상 어딘가에 포함되기가 힘든 이제 그런 단어죠. 그래서 circum meridian. Meridian에서 이 meri라는 것 자체가 뭐야? Meridian에서 이 meri라는 것 자체가 이거 자체도 day라고 그랬죠. 그죠? Day, 낮. 근데 원래는 이 메, 그러니까 merid라는 거하고 이거 실제로는 이 dia 자체가 원래는 day가 되고 day가 되고 원래 이 merid라는 거는 사실상은 이 middle의 개념이에요. Middle의 개념, 개념, 개념이다 하는 거. 근데 이놈에서 이렇게 가는 형태로 이게 하도 자주 쓰이다 보니까는 이거 자체가 뭐, 뭐로 쓰여버리냐면 이거 자체가 day인 것처럼 쓰여버린다. 그런데 이것도 앞에서 본 단어예요. 뭐, 뭐에서 봤냐면은 이 epimer라고 해서 이 epi를 볼 때 이걸 봤을 거라고. 이거. 그래서 이게 뭐라고 하냐면 이걸 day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Meri라는 것이. 그래서 하루살이라는, 여기서 epi는 during의 개념이라고 그랬고, 뭐 위니 뭐 이제 옆이니 뭐 하는 저기에서 그래서 이제 하루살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왔다 하는 거. 그래서 이, 이 부분에 이제 왜냐하면은 원래 여기서 이 meri라는 것이 middle이라는 경우하고 같이 가는 게 따, 이게 따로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만 보면은 이게 중앙, 낮 가운데라는 표현이 됩니다. 원래 낮 가운데 주변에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오선 근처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놈에서 뭐가 나온다 그래서 meridian에서 그러니까는 에이엠, 피엠이 여기서 나온다 그랬잖아. 에이엠, 피엠이. 그래서 여기서는 그 ante가 앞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 그 막 ante meridiem, post meridiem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온다 하는 거. 뒤로 갑니다. 그래서는 circum 음, vallate, circumvallate. 여기서 같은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해야 돼. 근데 여기서도 지금 한 가지를 얘기를 하자면은 이, 이 V자 equal W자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놈은 원래 어떤 뜻이냐면은 이게 벽이잖아, 벽. 벽이에요. 그래서 circumvallate 그러면은 성벽으로, 원래 이제 벽이야. 벽을 두르다 하는 의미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 이 의미는 여러분이 좀 주의를 해야 돼요. 가령 무슨 이야기냐면은 이 경우 가봅시다. 발음하고 그, 그러니까는 이, 이게 이제 이, 어느 쪽이야? 그럼 폴란드 쪽이라든가 러시아 쪽이라든가 이쪽으로 가면은 W자 음이 아마 그 W 음이 V자로 음이 날 거예요. 그래서 가령 이게 보면 이건 뭐라고 했냐면 뭐야? 이게 이, 이, 이게 지금 V자 발음이 나요. 비읍자 발음이 나요. 이게 바르샤바야, 바르샤바. 그죠? 바르샤바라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이 경우에도 가보니까 의미에서 이 그 vast하고 브이에스입니다. 이게 그냥 저기를 할게요. waste하고 이게 의미가 동일 어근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막대한, 광대한, 이제 waste, 이게, 이게 이제 뭐 황무지 이렇게 나왔을 때가 같은 어근에서 나온다. 나중에 이 비슷한 것들이 늘 뒤에서 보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거를 얘기를 할 때, 어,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당연히 처음 보는 걸 거예요. 그리고 이 어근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해 봅시다. 이게 어근이 뭔 줄은 몰라. 그럼 여러분 이걸 처음 만났다 해서 알 수 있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근별로 접근한다 하는 것이 그다지 안 쉬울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단어 같은 경우는 사실상 여기서는 음가를 얘기했을 뿐이지 이 브이에이엘이 이 벽이라는 의미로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다요. 단어에서. 손가락으로 셀 정도다 하는 겁니다. 대신 이, 이 wall이라는 뜻은, wall, wall이라는 뜻을 실제로 어근으로 자주 나오는 것은 뭐냐 하면은 mural이에요, mural. Mural. 이게 벽이라는 의미예요. 이게, 이게 훨씬 마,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intramural 그런다면 대학간입니다. 대학이 옛날에는 대학마다 다, 담장이 이제 쌓여져 있었던 거에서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벽, 벽들 간에 이런 식이라는 표현에서 circumlocute에서 이 rotate라는 것이 이게 돌다죠, 그죠? 돌다 하는 거. 그러니까 윤전 회전하다 하는 거. 로테이션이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뻔히 알 것이고. Circumlocular, ocular. 이 ocular라는 것이 이게 눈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야, 그러니까 monocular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외안경, binocular 그러면 쌍안경. 이, 이걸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circumocular 그래서 눈 언저리라는 얘기죠. 눈을 둘러싸는.
Circumplanetary에서 이 planet이라는 단어도 이제 그 plan, planet이라는 단어가 그 주변을 움직인다 하는 의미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자리에 있지 않다 하는 의미에서. 근데 이제 한 자리에 있지 않은 것이 여기서 같으면 하늘에서 뭔가 돌아다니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옛날 말에서. 그래서 행성이라는 거죠. 여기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제가 또 한마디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오토바이가 윙 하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제 수업을 듣다 보면은 가끔 막 사람 목소리가 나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이 마이크가 그 자연 다큐를 찍을 때 <laughs> 그 쓰는 마이크예요. 제가 이제 크기가 좀 조그맣고 해가지고 이거를 다른 걸 샀다가 이게 좀 더 쓰기가 편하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이 성능을 보니까 이게 그 밖에 외부 공간에 있을 때 백오십 미터의 소리까지를 빨아들인다고 그래요. 그리고 제 이쪽만의 소리를 녹음하는 게 아니라 주변 소리까지를 제가 그냥 흡수해요. 그래서 제가 한 이 초 정도를 조용히 하고 있으면 잡음이 자동 생성됩니다. 그냥 시험 삼아 보여드릴게요. 이 초 중단하겠습니다. 소리 저기 한 거 들리죠? 그래서 밖에서 좀 무슨 소리가 나도 그냥 그러려니 이해를 해주시라고. 이, 이 근처가 길하고 멀지가 않고요. 바로 또 옆에는 또 소방서가 <laughs> 있습니다. 때로는 막 윙윙거리기도 할 거고, 어, 그렇다 하는 거. 그러니까 제 잘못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가난해서 또 마이크를 사기가 그래. 이게 사십팔만 원인가 그러는데. 자, 자, 가면은 circumsolar에서 이 solar라는 것이 태양이죠. 그러니까 선이야, sun. 그죠? 선에서 나옵니다. 태양을 도는 태양 주변에. stellar에서는 이 stellar 자체가 이게 스타예요. 인터스텔라 영화 제목 알잖아요. 인터스텔라. 별 사이라는 표현에서 이제 나오는 것이다 하는 거고요. 뒤로 가서 어, 여기까지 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건의사항이 있으면은 뭐 어, 앞에서 이제 가끔 얘기했던 거니까 어떤 특정한 방식의 강의를 원한다. 어떤 특정한 내용을 원한다. 그러면은 어, 대충 반영을 해서 강의로 올리겠다 하는 겁니다. 자, 뒷 시간에 보겠습니다. 마음에 들면 마음에 안 들거든요. 관심도 없거든요. 할 말이 없습니다. 네.